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주만나 큐티와 함께 하면서 언제나 말씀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제는 집 떠났던 둘째 아들에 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는데요. 오늘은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고 집을 지켰던 맏아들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둘째 아들을 집 나간 탕자라고 부르고 맏아들을 집 안의 탕자라고 부르는데요. 맏아들은 둘째 아들처럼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탕진하지도 않았는데 왜 집 안에 탕자라고 부르는 것일까요? 오늘은 맏아들에게 결여되어 있었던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아버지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무엇인지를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맏아들에게는 사랑이 결여되어 있었습니다. 본문 이십팔 절 상반절을 보세요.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밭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온 맏아들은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재산을 탕진하고 거지가 되어 돌아온 동생을 벌하기는커녕 그를 위해 잔치가 벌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가문에 해를 끼친 동생이 왜 잔치의 주인공이 되어야 하는지 도무지 납득할 수가 없었죠. 그래서 맏아들은 그 잔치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나와 맏아들을 권했을 때 맏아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자신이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내세우죠. 아버지를 열심히 섬겼고 명령을 어긴 적도 없습니다. 당연히 둘째 아들처럼 살지도 않았죠. 맏아들의 말은 거짓이 아닙니다. 사실이에요. 하지만 맏아들에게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온전히 헤아리지 못했다는 것이죠. 아버지는 둘째 아들이 집을 나간 후부터 얼굴에 근심빛이 사라진 적이 없었습니다. 둘째 아들이 재산을 탕진할까봐 걱정한 것인가요? 아니에요. 아들이 어떻게 되지는 않을까? 언제나 돌아오려나 노심초사하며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아마 맏아들도 아버지의 이러한 모습을 봤을 테지요. 그렇다면 맏아들은 그 모습을 통해 아버지의 마음속에 있는 동생을 향한 불타는 사랑을 읽어내야 했습니다. 더 나아가 맏아들 자신도 아버지처럼 동생을 사랑하는 형이 되어야 했죠. 하지만 맏아들은 자신의 마음에 사랑을 품지 못했을 뿐 아니라 아버지 마음에 있는 사랑도 읽어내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열심을 다해 충성한다 해도 사랑이 결여되면 잘못된 자기 우월감에 빠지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언제나 믿음과 함께 사랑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베드로 후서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지금까지 맏아들처럼 사랑이 결여된 인생을 살아왔다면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마음에 아버지의 사랑을 담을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아버지는 맏아들 자신이 언제나 아버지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알기 원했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아버지는 맏아들이 이미 갖고 있는 권한이 얼마나 큰 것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었으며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다. 이 선포만큼 크고 놀라운 축복은 없습니다. 그러나 맏아들은 아버지의 말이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저 아버지를 향해 서운함을 토로하죠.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맏아들은 왜 이렇게 서름에 복받쳐 있는 것일까요? 아버지가 둘째 아들에게만 집중하다 보니 맏아들에게는 사랑을 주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맏아들의 반응은 아버지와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난 것입니다. 맏아들은 아버지와 늘 함께 있었지만 사랑을 누리는 아들이 아닌 대가를 바라는 종으로 살았던 것이죠. 오늘 맏아들의 모습을 대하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 속에서 그분의 함께 하심을 통해 사랑을 누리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왜 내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지 않으시냐고 불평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육적인 필요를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친밀한 교제를 나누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기쁨을 누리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매 순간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혹여 우리가 집안에 있는 탕자는 아닌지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 대가를 바라는 인생이 아닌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마음속에 넘쳐 흐르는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도 가득 차게 하셔서 주변의 많은 영혼들에게 사랑을 흘러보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